이게 정예 몬스터 같은 경우 이거 파크라이 4에서 가능했던 기능이거든요? 던져. 아씨, 이상한 애가 나왔어. 왜 너가 나와? 왜? 왜 너가 나와? 왜? 물어. 후거가 아닌데 지금 필요한 거는. 쟤네들은 왜 와서 난리야 임마. 애비. 애비. 일단 화살 주시고요. 아, 이게 돼야 되는데. 정예 멧돼지가 나와야 나한테 뭔가 될 텐데. 일로 와봐. 아씨, 울버린 새끼. 아유, 너 뭔데 내 거 먹냐. 또? 또 뭐와? 이런 염병할. 지들은 필요 없는데. 아, 근데 이 돼지 소리가 들리거든요? 에, 돼지잖아 그냥. 이건 그냥 돼지잖아. 근데 나는 내가 필요로 하는 거는 괴물 멧돼지라고. 아, 동물 사냥 되게 힘드네 이거. 안 나와 애들이. 봐봐, 괴물 들소. 아, 소구나. 전에 들소 만나가지고 죽을 뻔했었는데 왜 이제는 안 나오지? 야, 얘 어디로 갔냐? 팀버야, 들소 좀 찾아줘봐. 나 못 찾겠어. 어, 찾았다, 찾았다. 어휴, 찾았다. 너 괴물이니? 아닌데? 그냥 들소인데? 팀버야, 괴물 들소를 찾아주렴. 아, 괴물 들소에 털가죽이 있어야 회로판을 만들 수 있다. 꺼져. 꺼져. 아, 야, 돼지는 아니야, 돼지는 아니야. 지금 돼지 가죽은 다 필요해. 아, 다 얻었어.
팀버! 빨리 와. 아, 그냥 에탄올을 얻어가지고 괴물들에서 위치를 찾을까?
Hey, mister. What I hear stories
꺼져. 괴물 동물. 진짜 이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괴물 동물 얻어야 되나?
highwaymen scattered around the country,
아, 너무 이거 너무한데? 아니, 정예템을 만들려면은 왜 회로판이 필요한데 아무 탐험이나 완료하거나 동물 가죽을 교환해 획득합니다.
just looting and pillaging.
이러는데 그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탐험을 해서 얻는 방법밖에 없다. 약간 이런 식이면은 어쩔 수 없네. 탐험을 해야겠네. 여러분들, 예, 탐험 좀 하겠습니다. 스토리를 우선적으로 해야 되긴 하는데 탐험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냥 이거 이 무기로 하고 그냥 다음에는 그냥 뉴플러스로 해가지고 미션 볼까? 아, 되게 고민되네 이거. 아니, 여기에다가 회로판이 있으면 얼마나 좋아. 회로판이 없어. 회로판만 있으면은 정예 무기는 만들 텐데 다 회로판이 필요하다니까? 아, 팔아야 된다. 일단 탐험 한 번만 해볼게요. 탐험.
Hey! Come on, I got something. Thanks to you for getting me the fuel. Now you, me, la grosse patate, we're gonna get back to doing what we do best. Pissing off highwaymen and stealing their resources.
그거 말 그만하고 그냥 가시면 안 돼요?
So listen to this. The highwaymen found a crashed aircraft carrier and are using it to hide supplies.
아, 얘 또 말 많네.
They thought they could keep that a secret, huh? <laughs> No, not from Roger. Whatever they found has to be good for us, too. So what do you say we pay them a visit? Maybe take a stroll on the beach after we rip them off? <laughs> No, just a joke. The highwaymen will be pissed off and we need to get the fuck out of there quick. So, ça te tente-tu? Ah, moi, je capote.
가자. 뭐. 자, 탐험하기.
아, 일지에서 이제 요렇게 간다. 가자. 자, 탐험을 가서 회로판을 준다 하면은 좋은 거고, 안 준다 하면은 그냥 main quest 바로 할게요. Main mission 하는 쪽으로 한 다음에 그냥 끝내고, 제가 나중에 그냥 새 게임 플러스 같은 형식으로 해가지고 무기 다 갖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메인만 쭉 달려보죠.
Yeah, well, look at the size of that thing. The highwaymen found their jackpot, all right.
어차피 그때 되면은 정예템 이거 다 만들어 놓고 새 게임 플러스 가면은 똑같이 갈 거거든요. 내가 알기로는.
Okay, once you get the package, I'll tell you where to meet.
아이구야.
All right, go get them, Tiger.
자, 일단은 잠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 해놨기 때문에 요러다가 낙하산 싹 피면은 안전하게 착지를 할 수가 있죠. 짱 좋죠. 근데 여기서는 동료를 데리고 왔으면 그 동료로만 계속 가야 되니까 이것도 살짝 극혐이긴 한데, 팀버 잘못하다 죽으면 어떡해. 그리고 요 패키지 어디 있는지 나 알고 있단 말이야. 금방 가 이거. 일단 요거 탐색하는 방법은 이미 제가 한 번은 해봤기 때문에 어디에 있는지는 알고 있거든요. 여기 회로판 있니? 없구나. 회로판이 있어주면 정말 좋을 텐데. 아이 씨발 거. 딱 걸려 먹었네. 안녕. 난 조용히 가고 싶었지만 조용히 갈 수가 없었네. 아! 어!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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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케이. 야. 내 일부러 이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That's it! Hang on, I'll tell you where to go. Head to the beach to the southeast. It looks like a good place for me to land.
이거 해놓고. 자, GPS 활성화까지 앞으로 시간이 몇 초 안 남았어요. 일단 가시고. 예. 팀버야 괜한 짓 하다가 죽지 말고. 자, 일단은 탈출 지점에 도달을 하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나중에 가도 돼요. 여기서 일단 애들을 죽여가지고 놀다가 가도 돼.
The highwaymen are going to keep sending reinforcements, so let's not waste time and get out of here as soon as possible.
가시고.
어? 내가 어느 정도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얘네들을 그게 다 총이 좋으니까. 아이고야. 아, 나 죽겠는데? 총 좋다고 나대지 마세요. 죽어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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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괜한 지랄하다가 무조건 똑같 맞는 수가 있으니까. 아, 이쪽으로 나가는 방법이 있었구나. 나 저번에 반대쪽으로 나가가지고 무조건 그거였는데. 껄껄껄. 우리 팀버가 다 밝혀준다 이 멍청이들아. 자, 헬리콥터가 착륙할 때까지 살아남기. 예, 일단 도망가면 돼요. 멀리 한번 갔다 와도 돼. 헛, 헛, 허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한 방이네. 따라랄랄랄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받아라! 3단 critical! 샷 도다제!
Heads up, I'm coming in! Time to get the fuck out of here, I think.
예. 뭐 뭐야, 빨리 타죠.
That fils de calice, I'm taking damage.
꺼져봐요 일단은. 예. 갑시다. 가자 얘들아.
You in? Okay, ah ouais, la grosse patate, let's go.
선물 뿌리고 갈게.
Shit, that was a close call, man. You're one crazy son of a gun, you know that?
자, 여기서 회로판을 주냐 안 주냐가 문제예요.
Glad you're on our side.
주면 좋고 안 주면 망하고. 자, HMS 맥쿠브리 clear. 이렇게 탐험을 해가지고 부족한 재료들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없다 싶으면은 바로 그냥 이 활만 믿고 가죠. 활만 믿고 가자. 자, 티타늄 부품 100, 100, 100.
Hey, oui, there you are.
자, 다음 회로판은, 야, 회로판 몇 개 줘.
Si, bon, t'es cool, toi.
야, 회로판. 자, 톱니바퀴 100, 100, 100.
Fucking highway.
회로판 15개. 좋아. 야, 이 정도면 전설무기 하나 만들 수 있지. 좋아요. 야, 전설무기 하나 만들 수 있네. 지렸죠. 저격총이면은 정말 좋을 텐데.
저격총 하나는 못 만드네요. 야, 그래도 이건 만들 수 있는데? 네, 뭉툭한 트럼펫 같은 코를 가졌지만 여전히 펀치가 매섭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오, 야, 이것도 좋다. 이걸 못 사가지고 내가 못 만든 거였구나. 아, 이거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네? 야, 이거 회로판 갖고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 아, 이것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하지만 지금은 실속 있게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가죠. 이거 만들어서 여기다 꼽고 가자. 좋았어. 야, 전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전설템 만들었어요. 예, 나중에 다음에 가능하면은 그거 제가 저거 해가지고 모든 템 다 강화하는 쪽으로 간 다음에 가는 걸로 하고, 자, 일단은 저는 여기 이쪽으로 가서 저기 잠입 미션, 아니, 잠입 깽판 한번 쳐주고 돌아가는 쪽으로 가죠. 안약도 한번 넣어주고, 눈이 필요하니까. 아, 이게 탐험이 이거밖에 없는 건가? 아, 탐험이 무조건 요런 거밖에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Don't let your guard down out
괜찮아, 괜찮아. 나 정예템 2개 들고 있어. 권총으로는 한 방에 못 보내겠지만 기관총으로 보내면 되니까. 나 이거 잣된 것 같은데. 제발 나무에 걸리지 마라. 오케이, 안 걸렸어. 하다가 여기서 사핫! 아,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파크라이 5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거 하다 보니까 이거 편해졌어. Grappling. 거기다가 여기에는 희한하게 더블 점프가 가능해가지고 너무 신세계야. 자, 여기죠. 안녕, 나왔어요.
You want the twins, right? You want to get close enough to count the nose hairs? Well, I got a way to do that. Now, normally, I just walk you up and introduce you to the twins straight off. But I'm on the outs with them right now. Told them they were fucking up and they got all huffy, the whole thing.
얘 사이가 틀어졌다고? 왜?
That's not important. What's important is that now the twins are all over this guy Frank. Like he's their best friend or something.
프랭크?
They even made him the fucking warden of the prison. You believe that? Well, they know me and him don't get along. He's such a dick. But what it is is, Lou has a thing for me. And she wants to make me jealous, okay? Why else would they even talk to that asshole?
So the number one part of the plan is you gotta kill Frank.
그래?
And here's how we do it. He's the prison warden, right? So I take you to the prison as a prisoner.
아, 제랄?
That gets you close to Frank, and you just fucking take him out. Take that motherfucker out.
저기요, 그러면은 살짝 애매한데요.
I'll explain the rest of the plan on the way.
이거 무기는 주고 가면은 정말 좋을 텐데 무기도 안 주고 가면은 난 극혐되는데.
Trust me, it's surefire. Just stash your gear here. The prisoners don't got weapons. And then jump in the truck, and I'll drive you in.
오케이. 자, 무기를 여기 가방에다 넣고, 자, 이제 여기로 들어가죠.
Hey, what do you know? Orange is your color. Hop in the back, let's go.
들어왔어요. 아이고야, 갇혔네.
So you're wondering how killing Frank gets you close to the twins, right? The Demolition Derby's coming up. The winner of the Derby gets invited to the fancy-ass dinner with all the highwaymen bigwigs. Win the Derby, and you got an express ticket to the twins' personal space. The problem is, the Derby's got all the drivers they need. We got to open up a spot in the lineup. Well, guess what? Frank's all set to drive in the Derby. That's right. You see the genius of the plan?
아, 프랭크를 죽이고 내가 그쪽으로 가게 되면 된단다.
You take Frank out, and boom!
그럼 그다.
Suddenly the Derby's a driver short. So happens I know a guy who's tight with a gal. Anyway, I can get you that spot on the Derby.
그렇다네요.
But first, Frank's gotta go.
잠깐만, 그 전에 나 그러면은 특성에다가 죽방 기술을 좀 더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두 개가 부족해서 죽방 데미지를 못하네. 망했네.
I guess without any weapons, you'll have to improvise a way to kill that motherfucker. I'll let you work out the details.
뭐 어떻게 하긴 어떻게. 근접 무기로 때려 패야지 뭐.
Hey, it's Lil Fucker. Imagine that, Lil Fucker in his garbage truck. Hope you got something good in the truck bed there, little fucker.
안녕하세요. 예, 저 재수됐어요. 예, 제가 뭐 잘못한 건 없는데요.
Hope it's worth a fucking while.
예, 지나가다가 빵 쪼가리 하나 훔쳤다가 예, 걸려서 잡혀 들어왔어요.
The hell you want, little fucker?
Hey, nice to see you too. Jeez. I got a prisoner with me. What do you think?
It's your ass in the weeds if they're a problem. Bring him in.
뭐야, 너 나 확인했니? 아니지? 야, 여기 열심히 노예 생활을 하고 있구만.
Don't balls it up in there, okay, Slick? Don't die.
저의 재수 번호는 6868입니다. <laughs> 한 자릿수가 살짝, 두 자리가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6868입니다. 문을 열어줘야지 내가 나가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니?
Children, follow me.
아, 네. 아, 네, 네. 가겠습니다.
다행히 정예 레벨까지 그 takedown이 가능하게 돼가지고 뭐 takedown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한 여러 번 뒤질 것 같은 느낌인데.
This way, Pete. Step lightly.
잠깐만, 여기 거기 아니야? 잠깐만, 여기 map 좀 한번 볼게요. 어? 아, 여기 거기네. 그 있잖아요, 그 보안관 보호 대장이 있던 거기.
Look at this fuckmutt.
여기를 다시 교도소로 만들어 놨구나.
Face I've ever seen. Your new name is Chud Waffle. Welcome to your new home, Chud Waffle. Get to work.
야, 쟤는 백타 죽인다, 내가. 쟤는 내가 그냥 죽여버릴 거야. 아, 여기 총알 농장이야?
Remember, you're here forever or until you drop dead.
따라라라라라라. 뭐야?
And hey, as far as you're concerned, there's no difference, so that's good.
Don't talk to me. Keep working.
아, 예.
My fingers have been bleeding since yesterday.
몇 번 해야 되는데요, 이걸?
Bullets gotta come from somewhere, and they may as well start with you. Just pray they don't end with you, too.
뭔 소리야, 저기?
Just keep your head down.
예, 그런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그냥 교도소로 만든 것 같아.
Lou, they can't tell you anything if you cut out their tongue.
미키다.
Plenty of tongues where those came from.
You're not listening.
Those shits gave the rabbit something, and I want to know what it is.
I'm with you on that, but they can't tell you anything unless you ask more questions. Let me handle this.
I know what I'm doing.
뚜뚜루뚜뚜루루루루루루루루.
I hate to barge in.
We're busy.
But yeah, I know, but somebody who looks important wants to talk.
How important?
Gonna want to hear this.
저기요, 저 옆에 바라보고 있는데 괜찮죠?
I'll handle this one.
예.
The fuck you still doing here?
뚜뚜루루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뚜루루루루루루루루. 언제까지 조립해야 돼, 이거? 귀찮게. 야! 시간 됐다. 야, 휴식 시간이다! 휴식 시간!
Workbench 1, you're done for the day. Head to the yard, keep your hands to yourself.
예!
That means you too, Chud Waffle.
이미 나왔는데요? 이미 나왔는데? 저기요, 이미 나왔어요. 야, 문 좀 열어줘봐. 내가 첫 봤다, 야. 나 종소리 들리자마자 바로 나왔거든요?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열어줘봐, 빨리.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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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Oh, yeah.
오, 여기서 이제 내가 지내는 거야?
Free labor. You don't get anything as big and bad as us without some good old-fashioned Prisoners with jobs.
프랭크를 죽일 방법을 찾아라.
Same sound as before.
자, 죄수의 쪽지. 그들은 우리를 거의 안 먹이고 죽을 때까지 일만 일하게 만들고 농장 동물처럼 우리를 마당에 가두었다. 이게 아닌데. 아저씨.
I know how to get out of here. I know which one has the key back inside.
어?
They took my shiv to the restricted zone. I could try and get it, take him out. If my goddamn legs would stop shaking. If I had the guts.
중신. 자, 칼을 획득하라. 공장 열쇠를 찾아라. 오케이. 허허, 여긴데. 여기서 점프가 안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냐, 저기. 허허, 선생님 이렇게 말하시면 큰일 납니다. 아, 방법은 찾은 것 같아요.
I always feel like someone's fucking watching me.
근데 칼이 어디 있어? 아니, 칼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칼을 어떻게 찾아? 아, 그냥 밀면 되는 거였구나. 밀면 좋지. 그래, 밀면 좋아. 맛있지. 자, 공장 접근. 그래, 우리가 보안구역에서 군사작전을 펼치는 그런 게 아니란 건 알지만 열쇠가 총알 공장에 굴러다니게 놔둘지 좀 마라. 잘 들고 다니라고. 알아듣기 힘든 얘기도 아닌데. 라네요. 뚜뚜루루뚜루루루루루루루루. 안녕. 걸린 것 같죠? 안 걸려서요. 그러면은 내가 가야 할 곳이 여긴 뭐야? 아무도 안 보지? 잘 가세요. 열쇠 감사 잘 받아 먹겠습니다. 호호호호. 시체는 무조건 여기다 내려놓아야겠지요. 안 들키려면.
Beat you can dance to.
장군님 더블 점프 쓰신다 같은 느낌으로 더블 점프가 가능해요. 지붕 위로 숨어들어라. 에이, 큰일 났는데.